대안 뿌려주는데요. 확실히 책임지네요. h you, I don't ever feel calm. I c 니다 l d feel the sweat and s u m

첫중골문이 열렸습니다. 거죠르 아, 아, 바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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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부스터 결해어죠어내네요 어, 이렇게 이렇게 올라오지. 기대시다

여기까지입니다 네, 자 선수들 계속 전진하고 있습니다 좋은 전개를 보여줬습니다만 지금도 뭔가 결과물을 만들지 못하고 소유권이 넘어갑니다. 입니다. 골로뒤지고 있는 울브스가안격에 성공할지 기대됩니다. 여기까지네요. 품격 많이 하시습니다. Let's it! 김성 김민재, 김혜빈, 진안, 제후벨리안 습적 굴립니다. 스타스타패널킥획득니다 yeah 패스가 끊겼습니다 박지성 아, 빠른 움직임 보여주면서 공 살려냅니다 아예 상했네요 자스미디 공간 오스카 스테리나 아 정말 좋은 찬스였는데요 골키퍼의 선방에 물과 품이 됩니다 와 지금 정도로 슈팅도 굉장히 좋았는데 골키퍼가 이 상황을 다절시킵니다 thank 전 세계 축구 팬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늘 경기장 위에 펼쳐진 하늘이 굉장히 맑습니다. 축구하기 정말 좋은 날씨인데요. 자 테스터 해성재입니다. 좋은 말씀 이명철 해설위원입니다. 자 오늘 경기 챔피언스 파이널 경기가 펼쳐지겠습니다. 자 오늘은 어떤 경기가 또 펼쳐질지 정말 기대됩니다. 홈 팀의 선발 명단입니다. 카시아스가 골문을 지키겠습니다. 오드리와 에이라가 중원에 위치합니다. 그리고 최전방 원톱 스트라이커가 골을 돌립니다. 득점에 성공합니다! 박지성 자, 여기서 빠져나옵니다! 코너 빛을 위해서 공을 집어들었습니다! 자, 그대로 안쪽인데요! 살아있어요! 골! 하나 더 득점하면서 달아납니다! 계속 나아갑니다! 손흥민. 공 달고 전진합니다. 손흥민. 자, 때려볼 수 있어요. 들어갔어! 아, 코너까지 직격하는데요. 한골더 나오면 복점입니다. 목소리가 대단합니다 골은 손흥민에게 골! 공점골입니다 공점골! 제호벤 상대팀 수비에 헛점을 찾고 있는 울브스인데요 좋은 전개를 보여줬습니다만 지금 도뭐 뭔가 결과를 만들지 못한 아국점 상황에서 균형을 무너뜨릴 수 있는 p k 가 선언됩니다 성공하면 다시 리드를 잡습니다 이집중을 놓았습니다 어, 팬들의 함성이 지금 여기까지 들리거든요 선수들도 마찬가지로 지금 포기하지 않았습니다 팀의 휘슬과 함께 연장전 전반전을 시작하겠습니다. 자 선수들의 체력 무엇보다 멘탈이 어느 때보다 중요한 시점인데요. 사샤 아, 부. 이상했나요? 가로니다 체해도 이건 어렵죠. 아 여지없죠. 준비한 대로 성공시킵니다. 여기서 이 선수가 성공하지 못하면 승패가 그대로 정해집니다. 들어갔어요. 하단 구석을 노렸습니다. 자 골키퍼는 여기서 막아내지 못하면 경기는 끝납니다. 막혔어요. 막혔어요. 막혔습니다. 나섭니다 힙어, 다시 낚시, 오르고 밀어넣면어니다 박진, 주습니다 승부차기를 준하어나아갑니다 두려운게 전혀 없어킥리형요우운형로밀어넣제습니다 하면서 성공합니다. 자신감 있는 슈팅으로 득표합니다. 자 준비한 대로 잘찰수 있을지 그대로 성공합니다. 성공합니다. 정확하게 노렸네요. 자골키퍼와 심리전, 기싸움 잘해야 될 텐데요. 압박감을 이겨내고 잘 쳐넣었습니다. 막아냅니다. 공을 쫓아갔습니다. 팀의 승리를 가져올 수도 있는 키커입니다. 자이 선수가 성공합니다. 들어갑니다. 네 집착하게 성공시켰죠. 이렇게 승리를 가져옵니다.